이게 옥토이고 이게 목국토 하는 관이 여기에 뿌리를 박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들판도 되고 길도 되고, 자, 이게 초목이고 꽃이고 농작물이고, 그러면 농작물이라고 하면은 곡식이나 약초나 근채류나 원예식물이라는 얘기죠. 그럼 이게 나중에 수확을 하면은 다 돈 된다 그랬어요. 농토에서 농작물이 자라는 건데, 농부가 근면하면, 농부라고 하는 것이 일간이죠. 그 어떤 직에서 있건 자기가 근면 성실하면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거둔다. 그러면 풍성한 수확을 가을에 거두려면은 뭐가 꼭 필요하죠? 병화가 꼭 필요하죠. 그 다음에 묘목이 상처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상처 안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됐건 목은 다치지 않아야 돼요. 내가 일간이 목이 아니라도 목이 다치면 누가 다치는 것과 같다? 내가 다치는 것과 같다. 이게 진정한 생명론이라고요. 그 생명력이 매우 강한 묘목 편관의 극을 받는 일간 기토는 병화 무토의 생조로 신왕함이 길조가 된다. 왜 신왕해야 되느냐? 꼭 기토만 신왕해야 되느냐? 저의 모든 일주는 조금 신왕한 게 좋죠. 이제 그랬을 때 신왕관왕이든지 신왕제왕이든지 유병유약이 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일간 기토가 신약해. 더군다나 기묘가 목국토에서 극을 받고 있는데 수재성은 묘목관살의 기운만 강하게 하니 흉하다. 이는 돈을 추구를 하면은 이제 수가 토국수 돼서 돈이잖아요. 재잖아요. 돈을 추구하면 건강명예 손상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모광하면 좁은 땅에 키우지 못할 나무만 심는 격이니 권력의 욕심을 부리다 난까지 망하게 한다. 쉽게 생각하세요. 내가 땅은 좁은데 많은 나무 심으면 누구 욕심만 부리는 거예요? 아니, 능력도 없으면서 내가 그 많은 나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고요. 자, 기묘, 기해, 기미 일주가 천간의 갑을목, 지지에 해묘미 목국으로 모광하여 종살격이 되면 오히려 좋은 격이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여기 있는 지금 기묘일주요. 그런데 해묘미 목국이 됐고 여기에 갑을목이 있어. 그러면 이게 전체가 어떤 기운입니까?
목기운으로 가죠. 그러면 내 기토가 따라가야지. 이 관을 따라가야지. 그렇죠? 그래서 종살격이 돼야 된다는 얘기거든. 이렇게 목으로 종한 것이면 차라리 더 좋아진다. 어정쩡하게 예를 들어서 2대6 태약이라든지 이렇게 가가지고 나만 평생 그 많은 짐을 지고 가려면 얼마나 힘들겠느냐고요. 하극상을 하니 성격이 예민하고 조심성이 많다. 이게 지금 무슨 얘기죠? 하극상 한다는 얘기가. 기묘인데 이게 아래에 있는 거죠. 하극상을 한다고요. 그러면 이게 배우자라. 그럼 누가 나보다 더 강한 거예요? 배우자가 나보다 더. 그러니까 내가 조심성이 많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게 특히나 신왕해야 된다 그 얘기지. 기묘는 병화를 보면 묘목은 강한 양지도화요. 그래서 묘하고 사화를 보든지 이게 천간의 병화를 보면은 사화 병화 보면은 이게 양지도화죠. 그러면 양지도화가 결국은 목화통명이나 마찬가지라 그랬어. 그러면 방송문화예술계통에도 인연이 많고 목관성을 키워야 정격이. 그러면 기토가 무엇을 길러야 정격이다? 목을 길러야 정격이다. 그러면은 군, 검경 등 권력 조직이 직업의 인연이면, 왜 권력 조직이냐는 거는 이 묘가 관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거예요. 묘목 편관 기운이 강하여 재물보다는 자존심, 명예욕, 의협심을 앞세우니 외화 내빈으로 실속이 약한 경우가 많다. 이게 무슨 얘기냐? 똥구멍만 긁어주면은 만사 오케이, 사업 성공을 내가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자존심만 안 건드리면 돼. 그냥 칭찬하고 요렇게 해줄 때. 그러니까 이런 외화 내빈 얘기가 나오는 거라. 기토가 습토로 위장이 약해요. 그런데 여기다가 지지에 축토나 진토나 하나 깔려 있으면은 거의 99%가 위가 약하다고 봐야 돼. 거기다 을묘 승목이 같이 껴있다? 가을 겨울에. 그러면 또 위의 문제가, 소화기 쪽의 문제가 와요. 거기다가 경신금이 있으면 대장 문제가 또 나오는 거고. 화조가 시급하며 천간보다 지지가 강한 외유내강형으로 배우자궁이 강하여 고통에 따를 수 있다. 요 기묘는 기묘, 기기묘묘의 준말이요. 그렇게 생각해도 참 기묘하다. 그래서 기묘한 사연이 많을 수도 있고 묘한 언행하고 묘한 매력이 있다. 이것 때문에 가화만사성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잘못하면은 완전히 바깥 양반, 안주인이 아니라 바깥 주인이 될 그런 소양도 가지고 있다.
자, 어려운 환경을 잘 이겨낸 의지력을 갖추고 7.8기 끝에 목표를 이루는 사람이, 이게 이렇게 목표를 이루려고 하면은 기토가 목을 길러냈을 때 얘기예요. 그래서 약간 신약한 듯 해도 목만 결국 길러내면은 7.8기 그런 형국을 이룰 수가 있어. 다 같이 문곡이요. 아니, 문곡하면 병인 생각하세요. 다 같이 인신사회. 인신사회에서 인신이 쓴다 그랬잖아요. 그 인신이 쓰인다고요. 그럼 병화의 문제니까, 병화하고 수니까, 수화의 문제니까, 병인이 있으면 임이 있으니까, 인이 있으면 인신이니까 임신이요. 그 다음에 병정이니까 인묘지인 해가지고 묘 들어와. 임신이니까 임이 있으니까 계가 있어가지고 신유술 그래가지고 계요가 오면은 화토는 동독이니까 무인, 기묘, 정묘, 기묘. 그래서 지금 이 기묘가 무엇이 되더라? 문곡이 되더라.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거 문창이라 그래보자. 문창은 여기 뭐 들어오면 돼요? 신이 들어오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그럼 뭐 들어오면 돼요? 인이 들어오면 된다고요. 그러면은 이게 신이 오면은 여기 무엇이 오면 돼요? 신유가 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유 오면 되잖아요. 그럼 정유요. 그러면 무인이 있으면 이 신이 오면 되잖아요. 무신. 그러면 여기는 기유 오면 되고, 여기는 계묘가 오면 되잖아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게 문충일 때는 이게 저 음이 이게 학당귀인이 되는 거고. 자, 이게 묘는 갑을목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편관이 있어. 각기합토로 기토는 갑목을 수용하고, 평과 기토는 을목을 수용하고, 무토는 을목을 꺼리는 경향이 있더라. 왜 꺼리는 거 아니? 요게요. 이게 이렇게 해서 파가면 조금 지저분해질 수가 있어서 그래요. 신왕한 기토는 갑을목을 다 받아들이는 포용력이 있고 부귀겸전의 귀국을 이룬다. 왜? 관이 좋으니까요. 신약한 기토는 갑을목이 정편관으로 기토가 극을 당하여 부부인연이 약해요. 사주팔자의 구조상 내 탓임을. 이게 누구 탓 아니죠. 왜 자기가 약하게 태어나래? 좀 강하게 태어나지. 이게 기묘가 있어가지고 이게 목이 강하면은 이게 배우자궁이 강하죠. 내가 너 때문에 괴로운 것이 아니라 내가 내 팔자로 타고났기 때문에 내가 고통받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수뿐이 없는 거죠. 자, 을목의 등락해각과 갑목의 장목 집회 발현 여부를 살펴봐야 된다. 기사가 갑을목만 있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자, 저희들 잘 아는 등락해갑은 을목이 갑목을 휘감고 올라가며 잘 자라는 거고, 장목 집회는 갑목의 그늘에 을목이 가려져 잘 자라기 어려운 구조라서 그렇고, 기묘는 누런 토끼요. 그 누런 빛깔이 토끼인데 밭농사가 한창인 저 중춘의 새벽에 먹이를 구하는 부지런한 토끼요. 희망과 용기가 있고 눈치를 보며 활동해야 하니 감수성이 예민하고 행동이 빠르다. 예.